종로구의회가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이십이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구십구 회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종로구의회 제이백구십구 회 정례회 개회 소식으로 종로의정뉴스 시작합니다. 종로구의회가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이십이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구십구 회 정례회를 개회했습니다. 먼저 십칠일 열린 일 차 본회의에서 종로구 의원의 오 분 발언이 있었고, 이어서 제이백구십구 회 정례회 회기결정 및 회의록 서명 의원 선출, 구청장 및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특별시 종로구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안 제안 설명과 시정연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정례회가 한 해의 의정활동을 총결산하고 새해를 설계하는 중요한 회기인 만큼 의원 여러분의 역할이 매우 클 것입니다. 오늘부터 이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개회되는 이번 정례회에서는 구정질문 외에도 의원 발의안 다섯 건을 포함하여 삼십 건의 안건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특히 사천칠백팔십이억에 달하는 내년도 예산이 우리 구의 정책 방향에 맞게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편성되었는지와 예산 절감 방안도 세심하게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십팔 일에는 구정질문이 있었고, 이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에는 국별 안건심사를 진행했으며, 이십육 일 삼 차 본회의를 열어 의원 발의 안건 다섯 건과 종로구청장 제출 안건 스물다섯 건 등 총 서른 건의 안건을 처리한 후 구정질문 답변 및 보충질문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삼십 일부터 일주일 동안 이천이십일 년도 서울특별시 종로구 예산안 및 기금 운용계획안에 대한 심사가 이어졌으며, 십이월 칠일 예산안 및 안건심사 보고서를 작성하고 십이월 팔일 제사 차 본회의에서 안건 처리를 끝으로 제이백구십구 회 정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종로구 의원들은 내년도 종로구 예산이 우리 구의 정책 방향에 맞게 합리적으로 편성됐는지 꼼꼼히 확인할 것이라며 예산 절감에 대해서도 세심하게 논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평소 많은 시민들이 찾는 인왕산으로 가는 길목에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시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공중선입니다. 공중선은 방송이나 통신각자의 증가와 사용이 끝난 통신선을 제때 철거하지 않아 무-, 무분별하게 늘어나 도시 미관을 해치고 안전사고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개발되지 않은 교남, 교남동 주민센터 관할 행촌동 일부 지역은 노후한 주택들이 많은 마을로 골목마다 여러 방향으로 설치된 인입선, 폐공중선, 그리고 과다하게 설치된 통신설비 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어 작업자들도 어떤 종류의 선인지도 모를 지경입니다. 또한 하늘을 가리는 공중선과 함께 언제 어떤 기준에 따라 세워졌을지 모를 전신주와 통신주가 인도를 차지하고 보행을 불편하고 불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묘동 사거리 종로 삼가역 출구 일대는 아직도 야간에 노상방뇨와 배변에 상시 노출되어 있고 이곳으로 인한 악취와 쓰레기 무단 투척도 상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종로 도심의 주요 지점에서 연속적이고 고질적으로 발생되는 유해한 환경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지역 사정에 밝은 주민들로 마을 공동체를 구성하여 돈화문로, 묘동 사거리 인근 방문객과 관광객, 외국인의 눈높이에 맞춘 친절한 안내 기능을 결합시킨 전통 이미지의 편의시설을 확충한다면 지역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돈화문로 일대는 도로 정비로 인해 보행 환경과 도시 미관이 크게 개선되어 주요 관광지를 연결하는 교통 요충지인 묘동 사거리에 방문객이 증가함에 따라 남인사 마당 지하 화장실처럼 안내소와 공중 화장실을 갖춘 지역 홍보센터를 설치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러한 한지는 한복이나 한옥, 한식, 한글, 우리 춤, 우리 소리와 함께 대한민국의 정체성이자 우리 구를 대표하는 문화이자 정체성으로서 한지 산업을 우리 구의 특화 산업으로 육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디자인, 유통, 마케팅, 해외 진출 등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으며 한지의 상품 특성과 소비자 수요나 트렌드를 반영하는 맞춤형 상품으로 개발하여 세계적인 문화 상품으로 발전시킬 필요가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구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조지서를 복원하여 우리의 우수한 한지 제조 문화를 널리 알리고 지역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본의원은 조지서를 원형에 가깝게 복원하고 내부를 한지 박물관으로 구성하여 한지 전시관이나 체험관 등 한지 관련 시설로 운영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작년에 우리 구에서는 평창동 부암동이 포함된 종로구 일부의 문화도시 지정 신청을 중앙정부에 한 적이 있습니다. 용역을 마치고. 그러나 아쉽게도 어, 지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 문화예술 마을로서 추진해 나가는 김영종 구청장님의 의지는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십니다. 본 의원은 그동안 누차에 걸쳐서 하드 부분과 소프트웨어 부분이 병행되어야 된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하드 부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기관시설들입니다. 그 받침이 없이는 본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지중화라든가 또는 홍지천의 개선이라든가 이런 시설을 예산 확충을 위해서는 그 지역의 특성을 살릴 수 있는 제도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문화도시로 지정이 됐더라면 상당히 문제가 빨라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마치, 에, 공사를 거의 마친 북천 지중화 사업을 추진할 때 평창동 주민센터 일대, 그 다음에 화정박물관 일대, 부암주민센터 일대 이것을 한전 우선사업으로 지정하기 위해 본 의원이 계획서를 다 제출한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 탈락됐기 때문에 빨리 제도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빠른 시간 안에 문화예술특구라든가 서울시의 신청이든가 아니면 다시 문화 평창동 부암동을 차별화해서 그 마을 문화예술 마을로 지정을 신청하는 것을 검토해 주기를 김영종 구청장에 간절히 바랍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전통시장에서 직접 또는 온라인으로 주민들께서 구매한 물품을 원하는 시간에 차량 등을 이용해서 집까지 무료로 배달해주는 서비스로 배달인은 종로구에서 채용 운영하고 그들을 전통시장에 지원해 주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택트 시대에 맞도록 전통시장 공공배달앱을 제작 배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자는 것입니다. 서울시와 일부 자치구에서도 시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우리 구도 우리 구 독자적인 서비스를 개시하여 종로 구민들에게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종로 구민을 대상으로 배달을 채용하여 일자리를 창출하고 코로나 시대에 전통시장을 조금이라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편이 될 것입니다. 배달하시는 분들은 고정적인 수입이 보장된다면 배달에 쫓겨 사고가 발생한 등의 각종 위험에도 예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과가 좋다면 다른 소상공인으로도 확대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올해 말부터 준비하여 내년부터 종로구 전통시장 공공배달 서비스 사업을 시작할 용의는 없으신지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종로구는 지역 입지적 특성상 전체 면적의 약 사십 퍼센트인 구 점 육 제곱킬로미터의 임야가 있습니다. 임야 면적이 많다는 것은 쾌적한 생활과 생태 환경을 갖추었다는 점에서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으나 과다하게 많은 임야 면적은 토지 활용 효율과 재산의 가치를 저하시키는 원인이 되고 결국 지역 경쟁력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것이 우리 구의 인구 밀도를 낮추는 또 하나의 이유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본 의원은 우리 구가 소유하고 있는 임야 중 공공 목적으로도 활용 가치가 없는 곳을 주민들께서 매입 의사가 있다면 매각하는 방향을 추진하였으면 합니다. 그러한 임야를 전수조사하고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용도 폐지와 지목을 변경하는 등의 행정 절차를 거쳐서 주민들께는 그 토지에 대한 재산 가치를 높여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우리 구는 재정을 확충할 수 있도록 법적 제한이 최대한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추진하자는 것입니다. 난개발 목적이 아닌 임야 지목의 현실화를 통한 우리 구의 토지 이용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강구하여 주실 것을 구청장님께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종로구는 과거 인사동에서 포도대장과 순라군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 이 사업은 그 당시 문화관광부의 상설문화관광 프로그램으로 선정되기도 하였으나 언제부터인지 유야무야 사라졌습니다. 본 의원은 이 사업을 재정비하여 인사동이 아닌 순라길에 순라군을 조직하여 운영할 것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순라군이란 조선시대의 도둑, 화재 등을 경계하기 위하여 밤에 궁중과 도성 안팎을 순찰하고 순찰하던 군인이며 이 순라군이 순찰하던 길이 순라길입니다. 이러한 순라군을 재현하고 우리 현 시대에 맞도록 재해석하여 운영해 보았으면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순라길이 걷기 좋은 낭만길이라고 젊은이들이 사이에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길 따라 아담한 카페와 식당이 있어서 그 분위기가 덕수궁 돌담길 못지않다는 기사도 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동순라길, 서순라길 인근은 종묘와 인하여, 종묘로 인하여 개발이 안 되는 바람에 매우 낙후되었고 어두운 뒷골목이나 범죄 발생이 우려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순라길에서 순라군이 범죄와 각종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청소년을 계도하는 역할을 하면서 종묘나 궁궐 주변 등 종로구 여러 지역을 안내하는 관광 안내 도우미를 하도록 하여 우리 구 관광과 홍보의 첨병 역할을 시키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일자리 창출과, 창출과 순라길 주변 지역 경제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쿨 아파트라는 것은 학교 부지에 고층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주거와 교육 복합 형태로 만들어서 아래층은 학교, 위층은 주거로 하고 그 주거는 해당 학교 학부모에게 제공하고 학생이 그 학교를 졸업할과 동시에 이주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교육 문제도 해결되고 주거 문제도 해결될 수 있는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좋은, 이렇게 하려면은 적당한 지역이 있어야 하는데 제가 판단해 보기에는 우리 종로구에 중심지에 있는 효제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가장 적합한 부지라고 판단됩니다. 중부교육청과 효제초등학교 부지는 동대문역, 혜화역, 종로 오가역 삼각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도심의 교통 요지에 있죠. 면적 또한 약 이만여 제곱미터로 규모로 대단히 대규모 세대 아파트와 학교, 교육청이 함께하는 교육청, 그 다음에 학교, 복합 스쿨 아파트를 개발하는 데 충분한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종로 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